자, 이곳이 버가모 교회입니다. 버가모 교회를 밖에서 본 모습입니다. 예. 아주 이 버가모 교회도 아주 크네요.
그러게요.
예, 근데요, 가만히 얘기를 들어보니까 그 당시 이렇게 큰 건물을 초대교회 때 지은 건 아니고요. 전부 다 교회들이 크잖아요. 그런데 이렇게 처음부터 이렇게 큰 교회를 지은 건 아니고 거의 뭐 가정교회로 출발해가지고 교회가 처음엔 작았는데 나중에 다 이렇게 크게 지은 거라고 그러네요. 예. 그러니까 이제 그 지역에 교회가 있던 그곳에다가 아마 그렇게 지었겠죠. 그럼 조금 장소도 조금 틀릴 수도 있고, 근데 이제 거의 뭐 우리는 그냥 그 장소라고 믿고 다니는 거죠. 예. 자, 버가모 교회 왔습니다.
Döneminde görkemli
자, 오늘도 이제 버가모 교회에서 나팔도 불고 말씀도 읽겠습니다.
Bergama'nın
우리는 지금 소아시아 7교회 중에서 세 번째 교회 버가모 교회를 지금 순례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엄청나게 큰 교회가 세워졌는데 이 버가모 교회는 초대교회 7교회 중에서 세 번째 교회입니다. 첫 번째 에베소 교회는 처음 사랑을 버려서 그 다음에 환란이 온 교회가 서머나 교회. 환란 10일 동안 환란 박해가 있었던 것처럼 로마 황제 박해가 있고 그 이후에 황제 박해가 끝난 다음에 이제 버가모 교회가 시작이 되는데 이것은 콘스탄틴이 기독교를 국교로 공포하고 천주교회가 시작된 혼합 종교가 시작된 교회를 말합니다. 그래서 버가모의 뜻은 결혼이라는 뜻입니다. 세상과 결혼했다 이 뜻입니다. 이곳은 버가모 교회입니다. 버가모 교회에서 예수님께서 버가모에게 주신 편지를 읽겠습니다. 버가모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기를 좌우에 날선검을 가진 이가 가라사대 네가 어디 사는 것을 내가 아노니 거기는 사탄의 위가 있는 데라. 네가 내 이름을 굳게 잡아서 내 충성된 증인 안디바가 너희 가운데 곧 사단이 거하는 곳에서 죽임을 당할 때에도 나를 믿는 믿음을 저버리지 아니하였도다. 그러나 네게 두어 가지 책망할 것이 있나니 거기 네게 발람의 교훈을 지키는 자들이 있도다. 발람이 발락을 가르쳐 이스라엘 앞에 올무를 놓아 우상의 제물을 먹게 하였고 또 행음하게 하였느니라. 이와 같이 네게도 니골라당의 교훈을 지키는 자들이 있도다. 그러므로 회개하라. 그리하지 아니하면 내가 네게 속히 임하여 내 입의 검으로 그들과 싸우리라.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감추었던 만나를 주고 또 흰 돌을 줄 터인데 그 돌 위에 새 이름을 기록한 것이 있나니 받는 자밖에는 그 이름을 알 사람이 없느니라. 아멘.
아멘.
예, 예수님께서 사도 요한을 통해서 일곱 교회 중 버가모 교회에 주신 편지를 읽었습니다. 이 버가모 교회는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대로 예언대로 그대로 이루어져서 결혼한 자, 혼합된 종교를 얘기합니다. 기독교 국교가 공포가 되고 정치적으로 이용이 돼서 이 버가모 교회 시대에 천주교회가 등장이 되고 교회는 타락하기 시작했습니다. 이것이 버가모 교회의 정체입니다. 역사적으로 이루어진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이곳은 버가모 교회입니다.
아멘.
마라나타, Jesus come on the sky.
마라나타. 할렐루야.
세 번째 교회 버가모 교회에서 하나님께서 명하신 대년 마지막 나팔을 완성합니다.
아멘.
마라나타.
할렐루야.